문제. 자, x가 영보다 크다. 하나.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절대치 x 아, 미안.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x분의 일이 이일 때 다음 주어진 값을 구하라 문제인데, 요거는 음, 영상 풀이해줬던 첫 번째 유형에서 조금 힌트를 가져오면 되고, 항상이지만 x가 이 값에 x를 대입한다든가 그런 형태로 가시면 안 되고, 얘를 쳐도 뭐 해줘야 된다. 얘도 역시 간단히 시켜주는 게 중요해요. 근데 지금 앞에 봐봐. x 플러스 일분에 나와 있는 거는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은 묶어주면은 어 x 플러스 일로 뭐가 될 거다? 싹싹 약분이 돼서 정리가 될 거라는 거지. 뒤에 거도 마찬가지로 잡아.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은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 뭐? x 마이너스 제곱을 빼주는 거지. 그렇죠? 빼주면 x 뭐한다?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로 정리가 돼서 어라? 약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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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리가 되니까 얘는 x제곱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이 제곱. 마이너스 이 제곱 좀 애매하지만, 자, 얘는 알다시피 결국 뭐하고 똑같다? x 플러스 어, 조금 더 잠시만 요거 살짝 지우고, 자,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x분의 일 전체의 제곱하고 똑같다. 되겠어? 그럼 얘는 합차에서 x 플러스 x분의 일과 x 마이너스 x분의 일로 정리를 조금 해주면 되겠지. 혹시 마이너스 제곱이 헷갈릴까 싶어서 지금 분수로 나타내는 거니까 만약 익숙하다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해서 가도 상관이 없어. 그거는. 그거는 편리대로 가면 되고, 그래서 주어진 거의 값을 구하라는 것을 정리하니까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더라. 자, 그럼 원래 다시로 돌아가서 지금 보시면 주어진 조건이 두 가지야. x가 영보다 크다라는 거 하나하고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x분의 일이 이라는 거. 그러면 우리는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x분의 일이라는 걸 이용해서 x와 x분의 일의 합이든 차를 한번 구해볼 거야. 자, 등식이니까 양쪽을 똑같이 뭐 해주자? 제곱해줘도 크기는 상관이 없다. 그러면 앞에 걸 제곱을 하면, 자, 제 양변 뭐 한다? 제곱을 하자. 제곱을 하면 앞에 거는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x분의 일이 되고 뒤에는 사. 여기서 우리는 아, x 플러스 x분의 일이 얼마다? 육이라는 값을 하나 찾아낼 수 있지. 자, 그래서 값을 구하라고 하는 x 플러스 x분의 일은 구했는데 x 마이너스 x분의 일을 구해야 되잖아. 그치? 자, 그래서 자, 요게 첫 보고 두 번째.
자, 그러면 x 마이너스 x분의 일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뭐한다? 우선은 바로 값을 못 구하니까 제곱값을 먼저 구할 거야. 뭘 이용해서? X 플러스 x분의 일을 이용해서. 그럼 요거 제곱에 마이너스 사랑 같다. 자, 이거 언제 했던 거지? 중삼 때 곱셈 공식 변형할 때 했던 거지. 그치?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 얘는 뭐지? X 플러스 x분의 일이 육이라고 구했으니까 삼십육 마이너스 이니까 사니까 삼십이가 되겠네. 자, 근데 우리가 여기서 조건 주는 거 좀 따져줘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필요로 하는 거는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값이야. 그래서 이걸 구하기 위해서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의 값을 구했고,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다시 챙겨야 되게, 그럼 여기서 x 마이너스 x분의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가 된다? 사 루트 이가 된다는 얘기가 되지. x 마이너스 x분의 일 제곱, 그러니까 제곱근을 구하라는 얘기가 됐죠. 근데 요 플러스 마이너스 사 루트 이에서 우리는 뭘 가져와야 된다? 주 x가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꼭 시켜줘야 돼. 그러면 x가 영보다 크고 x분의 일의 값 자체는 어떻게 되냐는 거지. x가 영보다 크고 얘도 고. 맞지? 그럼 이 값은 무조건 뭐보다? 영보다 클 수밖에 없지. 따라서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사 루트 이 중에서 우리는 뭐 만들고 와야 된다? 사 루트 이라는 양수를 가져와야 된다는 얘기가 되네. 자, 그럼 다 왔네 이제. 따라서 마지막으로 자 갑시다. 우리가 주어진 주어진 뭐뭐의 값을 구하라고 주어진 거는 x 플러스 x분의 일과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곱이라고 얘기를 했고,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일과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곱이고, x 플러스 x분의 일은 육이고 x 마이너스 x분의 일은 사 루트 이다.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값은 얼마다? 이십.